안녕하세요. 치마 입는 남자 최기홍 신부입니다. 요즘에 집에 계시면서 삼시세끼 준비하는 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특히 가족이 많으면 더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본의 아니게 혼자 지내다 보니까 제 스스로 삼시세끼를 준비해서 먹는데요. 아침에 제가 주로 먹는 게 있어요. 이미 다른 분들도 저처럼 해서 드시겠지만 요즘에 신자분들이 제가 혼자 있으면서 제대로 잘 먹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해서 먹는 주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뭘 먹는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을 가지고요. 단백질. 제가 원래 옛날엔 빵을 엄청나게 좋아했는데 언제부턴가 건강을 해서 빵을 많이 줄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혼자 있다 보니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 중에 이렇게 달걀하고 그 다음에 식빵이나 기타 다른 빵하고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 간단하고 영양가는 어느 정도 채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요즘에 해먹고 있습니다. 프라이팬이 좀 달궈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달걀을 이렇게 넣고요. 소금은 안 넣어요. 빵에다 넣을 거기 때문에 노른자를 완전히 익혀야 돼요. 원래는 일주일에 두 번씩 우리 신자분 중에 한 분이 오셔서 저 식사하는 거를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오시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혼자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있던 성당에서 저 혼자 모든 걸 다 했었는데 그때 하게 된 노하우도 있고, 그리고 옛날에 유학할 때 혼자 해먹던 그런 노하우도 있고, 근본적으로는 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께서 이제는 남자들도 요리할 줄 알고 설거지도 해야 된다 그래서 종종 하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때 배워둔 게 저한테 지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런 것들이 어렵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하면 되니까. 그리고 맛없으면 맛있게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면 되고. 자, 이제 달걀 프라이는 됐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살짝 제가 먹을 빵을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그냥 열 가지고 하는데 조금 이렇게 열 맞춰서, 제가 기회 있을 때 얘기도 좀 했지만 자매님들이 요즘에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식구들 식사 준비하려면 저 혼자 먹는데도 이것저것 준비하고 간단하게 한다고 하는데도 이 정도인데 집에서 4식구 5식구 있으면 바쁘겠죠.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저는요, 필요하면 슬라이스 치즈를 넣긴 하겠지만 워낙에 요즘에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혼자 지내는 청년들도 아침 거르기 쉬운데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은 불과 한 5분 만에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굶지 말고 꼭 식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